5월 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20장 33절에서 35절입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하면서 거짓 교사들처럼 물질적 탐심을 가지고 사역하지 않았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도움을 구하지 않고 자비량 선교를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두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본인이 직접 천막을 만들어 팔아서 생긴 수입으로 선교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는 지도자들이 물질적인 보상을 바라지 않고 행해야 함을 상기시키면서 자신을 모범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범사에 여러분에게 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에게 자신의 모범을 따라서 세상의 부귀와 공명을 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약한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바울처럼 본을 보이는 주님의 일꾼이 되어야 할 겁니다. 특별히 가정에서 본을 보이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입에서 우리 아빠, 우리 엄마는 교회만 가시면 얼굴이 환해지고 사랑이 충만해서 돌아오시는구나. 우리 부모님이 믿으시는 예수님을 나도 믿어야 되겠다 라는 고백이 나와야지. 아빠, 엄마는 왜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밤낮 화만 내고 그래? 라고 하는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직장과 또 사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본이 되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 가운데 빛이요 소금이요 그리고 본이 되는 이런 믿음의 영향력을 나타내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주신 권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